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에서는 허가 없이도 재활용 가능해지는 커피 찌꺼기, 사천시 미생물연구재단 발효커피 제조법 특허 등록, 스타벅스 1회용 종이컵 단계적으로 퇴출, 제로에서 플러스로 진화하는 탄산음료 시장, 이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가 없이도 재활용 가능해지는 커피 찌꺼기. 환경부는 커피 전문점에서 생활 폐기물로 배출되는 커피 찌꺼기가 순환 자원으로 쉽게 인정되어 폐기물에서 제외될 수 있도록 관련 요건과 절차를 대폭 간소화한다고 합니다. 순환자원 인정제도는 유해성이 적고 자원으로서 활용 가치가 높은 물질을 순환자원으로 인정해 연간 생산 실적만 확인하고 폐기물 규제에서 제외하는 제도인데요. 커피 찌꺼기가 순환 자원으로 인정되어 폐기물에서 제외되면 폐기물 수집 운반 전용 차량이 아닌 일반 차량으로도 운반할 수 있게 되며 재활용 허가 또는 신고 없이도 자유롭게 처리할 수 있어 유용한 자원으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커피 찌꺼기를 허가 없이도 재활용 가능해진다고 하니 어떤 재활용 제품들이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사천시 미생물연구재단 발효커피 제조법 특허 등록. 사천시 친환경 미생물 발효연구재단은 지난 10일 미생물을 활용한 발효커피 제조 방법의 특허 등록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발효커피는 커피의 생두를 미생물로 발효시켜 카페인을 저감하고 커피의 맛과 향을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원두의 신선도가 일반 커피보다 2배 이상 유지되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재단 관계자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미생물을 이용한 발효 관련 특허를 출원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카페인을 저감하고 맛과 향이 깊어진 미생물을 활용한 발효커피, 과연 어떤 맛일까요? 스타벅스 1회용 종이컵 단계적으로 퇴출. 스타벅스가 브랜드를 상징하는 하얀 일회용 종이컵을 단계적으로 퇴출시킨다고 합니다. 스타벅스는 일회용 컵을 단계적으로 폐지하기 위해 대대적인 컵 임대 프로그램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컵 임대 프로그램을 시험하면서 새 컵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이 컵은 가벼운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일회용 컵을 대신해 약 100번 사용이 가능하며 최종적으로는 재활용까지 할 수 있어 환경에 남기는 발자취가 매우 적다고 합니다. 스타벅스는 최종적으로 모든 고객이 자기 머그컵을 가져와 사용하거나 임대 머그컵을 쓰도록 하며 2025년까지는 일회용 컵을 완전히 퇴출시킬 계획이라고 하네요. 환경을 고려한 임대컵, 어떤 효과를 가져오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제로에서 플러스로 진화하는 탄산음료 시장. 탄산음료 탄산수 시장이 칼로리를 뺀 제로에서 기능성 원료를 더한 모습으로 진화 중이라고 합니다. 식품업계는 건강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커지자 청량감에 건강까지 더할 수 있는 탄산수 제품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대체당으로 칼로리 빼기에 집중했던 업계가 올해는 건강을 생각하는 소비 트렌드로 기능성 원료 더하기에 나섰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생수에 각종 미네랄 성분을 첨가하거나 인삼이 들어간 탄산음료 등 기능성 원료를 더한 탄산 제품, 생수가 인기를 끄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업계 관계자는 최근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급성장하는 등 건강을 생각하는 소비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다며 기호식품으로 분류되던 탄산음료, 탄산수 부분에도 기능성 원료를 더한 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마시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음료가 늘어난다니 과연 어떤 음료들이 출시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어떠셨나요? 커피TV는 여러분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제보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